네, 연중기획 시간입니다. 제주의 마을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는 작은 여행이 확산되면서 주민들이 직접 관광에 참여해 수입을 얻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이 같은 변화가 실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관광객들이 쓴 신용카드 매출액 데이터를 활용해 분석해봤습니다. 송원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에서 맞벌이를 하다 8년 전에 남편 고향으로 이사온 이은실 씨는 최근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구석진 곳이라 처음에는 걱정도 많았지만 꾸준히 찾아오는 여행객들 때문에 근심을 덜었습니다.
처음에 열 때는 조금 두려웠는데 오픈하고 그래도 한 번도 손님이 안 온 적이 없었고 생각보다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제주다운 풍경을 간직한 마을로 알려지면서 여행객이 늘자 주변 가게들이 덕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제 동네 분위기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그냥 조용한 마을인데 아기자기하게 보기 되게 많은 그런 분위기라서 좀 놀랐어요, 저희는.
이런 변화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위해 구좌읍 평대리를 대상으로 관광과 관련한 4가지 업종에 대해 제주도민과 관광객의 신용카드 매출액 데이터를 분석해봤습니다. 2013년에는 관광객이 쓴 카드 매출액이 적었지만 2015년 역전된 이후 계속해서 2배 이상 많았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일반 음식점의 관광객 카드 매출액이 5년 사이에 10배 증가했고 휴게 음식점도 8배 늘었습니다.
과거에 비해 관광객들이 대형 관광지가 아닌 이제 소규모 특색 있는 관광지를 방문하면서 이제 지역에서 관광 상품과 서비스를 생산하시는 분들이 새로운 좀 기회를 부여받는 모습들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큰 기회가 될 수 있겠고요.
작은 여행, micro tourism의 확산으로 주민들이 얻는 관광 수입이 늘어나면서 제주 관광의 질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원일입니다.